남자 선생님들이 너무 높으려나? 반키 내려볼게요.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노래 몰라요? 그치? 그치. 이게 우리 안성훈 씨가 미스트롯 투에서 안성훈 씨가 인생곡으로 이 노래를 불러서 일 등을 차지한 노래예요. 진을 차지한 노래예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안성훈 씨는 이번 미스트롯 쓰리는 일 등이 진이 삼억인데 미스터 트로트는 오억이다? 왜 남녀 차별하지? 그치? 아, 이번에 또 그렇더라고. 안성훈 그때 오억 받았거든요. 오억만 받은 게 아니라 이것저것 해가지고 얼마나 더 크게 썼나 몰라. 아버지 어머니 집 딱 다 사드리고 그때 어마어마하게 차 있잖아요. 엄청난 그게 시가 거의 뭐 육천, 팔천짜리가 나왔는데 그것도 아버님 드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더 크게 썼는데 이제 가볼게요. 어, 본인을 위해서 고생하신 부모님을 생각해서 불렀던 노래. 어, 예. 자, 여러분들 감사의 마음 드는 그런 분들 생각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그냥 한번 불러볼게요. 엄청 좋은 노래예요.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꽃다운 나날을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을 사람, 왜 이리 잦았나요? 늘 망조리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자, 이 절 가볼게요, 같이. 네, 네. 철없던 나 나를 만나 속만이 썩은 사람 그 모두가 날 떠나도 믿어준 단 한 사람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망설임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당신이 나를 살게 한 사람이여. 아, 노래.